오늘 비가 온댔는데 안 오네요. 날씨가 완전 가을 날씨예요. 하늘이 높아요. 이럴 때 놀러 가면 딱 좋은데.
아니, 뭐 사전 예약하세요? 몇 번 가세요?
칠십 번이.
칠십 번. 이렇게 가져가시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아이스크림? Let's go! 날씨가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아요. 왜 저기 서 계시는 거지? 도착. 오, 좀 더운데? 어우, 구름이 완전 멋있네.
A few moments later.
안녕하세요. 어, 저 배민 엔엑스엠이. 아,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음료수가 없대요.
A few minutes later.
아, 안녕하세요.
쿠팡이세요?
네.
이티브이 맞아요.
아, 네, 맞. 다시, 아, 네. 수고하세요. Let's go. 이제 좀 멀리 가야 되거든요. 어, 너무 먼 걸 잡았어요. 아, 정말.
진짜 멀리 왔네. 어우, 더워. 한 시간 삼 분. Congratulations, 참 대단해. Congratulations, 아빠 케이지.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오, 모자 만 천 원. 패딩, 신발, 오, 머렐. 오, 이거 재밌는 거 많네. 오씨, 안에 뭐 많네. 아디다스. 아씨, 배달 잡혔어. 비마트? 어, 비마트? 어, 나이키도 있네. 아, 나 아직 다 구경 못했는데. 어, 비마트? 어, 뉴발란스도 있네. 어, 노스페이스. 구경은 좀 이따 다시 와서 하겠습니다. 배달을 또 가야 되네요. 구경할 게 많은데. 안녕하세요. 아, 네, 수고하세요.
허리 건물을 내가 허리 건물을 지금 첫 박스에 담.
어씨, 이것도 아니네.
내가 허리 건물 이 여자 사람 얼마 흘리는 다 거야.
이것도 아니네. 어, 빵 가게 좋아 보이는디? 어, 닭강정 맛있겠다. 어, 저녁은 닭강정 먹자 해야 되나? 치킨은 먹어도 먹어도 안 질리는 것 같아. 또 먹고 싶네. 어제도 먹었는데.
일 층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출발, 출발. 와, 이것만이 답인가? 와, 씨.
저 고가를 지나야 된다 이 말이지. 오. 아, 정말. 아씨. 사동인지 어떻게 알아? 이 사동. 하. 나 자전거 타고 돌아다녀도 되나? 픽업하러 갔다 여길로 배달 오는 거예요. 재밌구만. 수고하세요. 스케쳐스를 어디서 봤더라? 스케쳐스잖아. 야, 씨, 나 잘하네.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배달
감사합니다.
해주세요. 아쉽지만 다음에 오는 걸로 해야겠어요. 이제 집에 가야 돼요. 아쉽구만. 어디로 나가야 되지? 여기가 어디야? 어떻게 나가는 거야? 어, 예. 쇼핑 할 뻔했는데 아쉽구만. 안녕하세요.
확인하시고.
아, 네. 수고하세요. 깜찍이. 학교가 알록달록하네. 스텔라 맛있다. 따라라라라.
아, 깜짝 놀랐네.
아, 맛있는 냄새나.
대리하기 씨.
아, 수고하세요.
이 자식아.
어, 배고픈가 봐.
그러면 뭐 서른 개 좀 넘어가면은 십만 원 되겠네 이제.
베이커리 향. 여긴 다음에 와봐야겠어요. 쌀빵 맛집.
<laughs> 뭐야? 왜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 뭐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희한한 곳이네. 와, 이거 뭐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다 유치원 갔다 오는 건가? 아, 씨, 대박이네. 왔다는, 떡볶이 왔다는. 야호. 아, 배고픈가 봐. 아, 왜 벌써 배고프지? 어, 확실히 빨리 어두워지네. 여섯 시 이십 분밖에 없는데 거의 여덟 시에 갔네. 어두우니까 진짜 저녁 같네. 지도상은 직진인데. 쭈쭈쭈쭈쭈쭈쭈 슈퍼 이끌림 유유유유 슈퍼 매직. 어, 뭐야? 떡볶이 맛있겠다. 어, 배고파. 아, 와플 맛있겠다. 떡볶이도 맛있겠다. 지금 두 시간 반 동안 이만 원 벌었거든요? 그래서 화장실 가려고 롯데마트에 왔습니다. 와우! 배고파서 온 건 아니고 그냥 와봤어요. 이런 거 괜찮다. 고무장갑도 사야 되긴 하는데. 샐러드.
거봉? 어, 배고파. 오, 껍질 없는 아몬드. 감자 아몬드. 맛있는 거 많이 파네. 오늘 일 못하겠네. 아, 먹을 거 보니까 더 배고프네. 어, 족발. 이게 돈 안 벌고 놀기만 하고 아주 재밌네요. 어, 치즈 스틱? 치즈 스틱 맛있지. 어, 뭐야, 왜 이렇게 재밌어, 여기. 어, 이거 뭐야? 어, 이런 것도 나, 나왔네. 쿠앤크 팡팡. 역시 마트 보는 게 제일 재밌구만. 미쳤나봐. 아씨, 조금만 보려 했는데. Oh my god. 말차 파이? 헐, 초코칩 쿠키? 초코송이 미친 거 아니야? 이런 걸 팔아? 진짜 가야 돼요. 살만한 게 없네. 진짜 간다. 다음에 또 올게. 갑시다. 안녕하세요. 쿠팡 나왔나요? 에이치에이치.
잠시만요.
아, 네.
아, 엠씨에이치 나왔고, 어, 네, 나왔습니다.
아, 네. 수고하세요. 칠 엔지. 안녕하세요. 어, 내 거 아니죠?
아니에요.
네. 칠 엔제이요. 아, 네. 수고하세요. 가자, 가자. 쉬다 오니까 괜찮아졌어요. 근데 빼는 거 봐요. 같은 동에 두 개 배달. 백일동, 백일동. 오케이, 이 차전.
맘터로 let's go. 저 쿠팡 더블유엠이.
아니요, 더블유엠이요.
네.
더블유엠 요거랑 음료 하나 있거든요. 금방 따라 드릴게요.
아, 네.
요거 같이.
네, 수고하세요. 맘스토리, let's go. 가자. 달려라, 달려. 어, 너무 집중해서 탔더니 아무 말도 안 하고 탔어요. 이제 길찾기 마스터거든요.
근데 드는 게 있어. 그래서 그걸 들어야 되는 거야. 만 원 좀 넘겠지? 그 메리트 화재로 들어야 되는데.
배달 간다. 안 돼. 안 돼. 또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갑니다, 비비큐. 아, 힘들어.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이렇게 무서운 데만 있어.
아우, 더워. 누가 춥다고 그랬어. 더워 죽겠나. 아무도 없어서 참 다행이야. 어휴, 무거워. 십사 층. 어, 힘들어라. 안녕하세요. 어, 저 배민 티피 육이.
티피 육이요? 티피 음료 없습니다.
아, 네, 수고하세요. 음료가 없어요. 맘스터치 맛있겠다. 어디에 있나요? 어떻게 가나요? 깊고 작은 산골짜기에서 어디로 맑은 눈물 흐르는 작은 샘터에 랄랄라 랄랄라 둘 랄랄라 셋 랄랄라 넷. 안녕하세요. 아, 네. 어,
하신 거예요?
어, 네. 어, 감사합니다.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어디에 있나요? 다음은 냉면을 픽업하러 가는데요. 여기 냉면집은 많이 와봤습니다. 이 층에 있고요. 칼국수도 같이 팝니다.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이제 배달을 가봅시다. 저의 저녁은 아마도 교촌치킨일 것 같습니다. 기프티콘 받은 게 있거든요. 지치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저 에이치와이 사이 쿠팡. 네. 네.
한번 확인하고 가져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왕 크잖아. 간다. 꽉 붙잡아라. 무야호. 무야호. 어? 와, 씨, 이 층인데 이백일 호가 없네.
일 층 문이 닫힙니다.
아, 씨. 어. 오늘은 좀 멀리 멀리 다닌 것 같아요. 하지만 전기자전거라 얼마 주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씨와이 육이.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먹고 갈 수 있어요? 너무 싸구만.
싸, 싸고.
여기요.
그때 지인대우 부평에서.
응. 물을 밟았어. 엥? 여긴 삼백일 호야? 아우, 씨발. 아우, 무서워. 야, 이걸. 아, 단독주택은 다니기 싫다. 아, 근데 너무 깜깜해. 어? 이게 아닌데? 사, 너무 깜깜해.
맞아, 여기 있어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안 보여서 한참 찾았네. 와, 나, 나 깜깜해서 진짜 들어가기 싫었어. 아, 이런, 이런 거는 또 아파트가 좋네. 와.